오늘은 12월 31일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. 새벽에 제가 묵상한 말씀은 스바냐 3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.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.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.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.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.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. 시온아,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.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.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. 아멘. 주님, 한 해 동안 끊임없는 간섭으로 저희 교만과 자랑을 제거하시고 제가 악과 거짓을 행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이런 좋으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그러한 삶이 이제 새해에도 펼쳐지기를 소원합니다. 한 해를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